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아멘. 자, 우리 아주 오랜만에 10주 만에 뵙는데 우리 서로 인사하시죠? 옆에 계신 분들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예배 인원이 잘 회복이 안 되네요. 제가 뭐 차차 좋아지겠죠. 호세아서 이 14장을 보시면은 이 호세아 선지자는 참 이스라엘의 여러 선지자 가운데서도 정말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고생을 많이 한 그러한 사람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이렇게 대언을 하는 거예요. 이제 너희가 다 같이 어떤 이제 만일 돌아오면 너희가 다시 그 죄악으로부터 돌아오면 이제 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 호세아서 14장이 이루어졌는데, 이 호세아서 14장을 보시면은 레바논이라고 하는 이름이 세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세 번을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 이 레바논은 뭐 지금도 이제 있는 그 나라잖아요. 그 중동의 국가 중에 하나인데, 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레바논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이 레바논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만으로는 의미가 되지 않고 여기에 뭐가 플러스가 될 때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의 이름이 들어갈 때 이것이 하나의 뭐가 되냐면 관용어구가 되는 것 같아요. 관용어구가. 이제 그래서 이 두 개가 있을 때 이 레바논이라고 하는 이 나라 이름이, 도시 이름이 이제 의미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 레바논의 이 백향목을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가장 크다. 또 두 번째로는 뿌리가 깊다. 세 번째로는 단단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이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게 바로 레바논의 백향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단하다라고 하는 거에는 뭐 흔들림이 없다, 아주 굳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까지 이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이제 이것을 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결코 나무 자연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다 의인화해요. 의인화해서 예를 들면은 시편 92편 12절을 보시면은 이런 노래가 있어요. 의인은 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풍성하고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크게 세워질 것이다. 발육하리라. 하나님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이런 시편의 노래들, 성경 안에는 이 레바논의 백향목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호세아서 14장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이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이 크게 범한 죄와 그 범죄 가운데 만일 그들이 죄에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이렇게 세워주겠다, 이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즉 레바논의, 여기는 이제 백향목이 관용어구가 되어 있지만은 이 14장에서는 레바논의 무엇이 이제 여기 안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레바논의 무엇이 될 것이다. 즉 이 레바논이라고 하는 의미는 나라 이름이 아니라 여기 아까 제가 이야기한 대로 크고 뿌리가 깊이 박히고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 무엇이 되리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이 세 절의 본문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 읽으셨을 때 무엇이 되어 있냐면, 첫째로는 레바논의 뭐예요? 백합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레바논에 뭐가 나옵니까? 감람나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레바논의 포도나무 꽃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이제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서 세워질 사람들의 모습을 뭐 이 세 가지만이겠습니까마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 말씀을 살펴보면서 아, 하나님이 참 이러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뜻을 한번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바논의 백합화, 레바논의 감람나무, 레바논의 포도나무꽃. 자, 첫째로 레바논의 백합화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레바논의 백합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여러분, 백합이라고 하는 이 꽃은 성경 안에서도 아주 순결하고 아름다운 꽃으로 우리가 성경 안에 등장을 하잖아요. 백합이라고 실제로 꽃 자체가 대단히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 앞에 레바논이라고 하는 게 붙을까요? 즉, 이 레바논의 백향목이 뜻하는 거는 뭐예요? 레바논의 백향목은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위적인 정원 안에 심겨진 나무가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이 레바논에, 제가 한번 주일날 설교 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도 레바논이라고 하는 중동의 이 국가의 국기는 이 나무, 백향목이라고 불리는 이 삼나무가 국기에 그려져 있거든요. 이것은 대략 해발 한 2000m 이상 정도에서 자생하는 대단히 아주 단단한 그런 나무라고 하죠. 즉, 이 레바논의 백합화는 어느 사람의 개인적인 사람의 정원이나 이런 데서 자라나는 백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레바논의 거친 들에서 자라나는 그 백합, 골짜기에 있는 백합은 특별히 사람이 가꾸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햇살과 오로지 어떤 인위적인 것으로서 자라나는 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자라나는 그 백합, 바로 그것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무엇으로 인위적으로 꾸며주고 만들어 세우고 사람이 의도하는 것으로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레바논의 백합이라고 하는 것, 즉 하나님 그 거친 광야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거칠지만은 그 안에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서만 자라나는 그 꽃, 그 꽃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백합화는 그래서 너가 참으로 아름답구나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5절 보시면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는데 이 백합화는 어떤 것과 같다고요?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꽃을 얘기하면 보이는 외적으로 드러나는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 가치에 대해서 노래를 해야 되잖아요. 참 백합화가 아름답고, 참 색깔이 화사하고 순백에, 참 멋있구나. 이 가치를 중요시하고 그 가치를 지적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백합화를 얘기하면서 레바논의 뭐와 같다고요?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뿌리가 깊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백합의 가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즉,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미의 기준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보실 때 하나님이 아름다운 것은 절대로 밖으로 드러나는 어떠한 그런 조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름답다 하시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미의 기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백합이 아름답죠. 그러나 하나님은 백합이 그 꽃술이 멋있고 색깔이 아주 순백의 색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오늘의 예를 말씀을 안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뿌리가 깊기 때문에 백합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거예요. 뿌리가 깊다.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가 깊어야 한다. 여러분, 정원에서 길러지는 백합도 물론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깊지 못해 곧 말라요. 누가 사람이 인위적으로 물을 주지 않으면, 가꾸지 않으면 금세 시들어버리고 말라요. 그건 아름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깊은 뿌리를 내리는 생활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가 옆에서 칭찬해 줄 때만, 좋은 말을 할 때만, 내 마음에 들 때만 막 피어나는 그런 꽃이 아니라, 때로는 거칠고 바람이 불고 하는 이런 광야에 서 있다고 할지라도 그 뿌리가 깊이 내려 있다. 여러분, 이 의미는 제가 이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내 삶이, 내가 신앙인으로서 뿌리가 깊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마음속에 묵상의 제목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기를 바라요. 나는 뿌리가 깊은 신앙인가? 아니면은 누군가가 가꿔줘야만 나의 장점이 드러나는 그러한 것인가? 하나님이 다시 죄에서 돌아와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은 바로 뿌리가 깊은 사람. 뿌리가 깊은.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조급하지 않고 어떤 작은 일에 일희일비 안 하고, 어떤 작은 일에 실망하지 아니하고 깊은 단단한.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드려지는 이 수요 예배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뿌리가 깊은 백합화라고 하는, 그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위로 드러난 꽃대에 있는 게 아니다. 숨겨진 생활들, 때로는 밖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은, 두 번째로는 감람나무와 같다라고는 말씀을 하십니다. 레바논의 감람나무. 감람나무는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우리가 더 쉽게 얘기하면은 올리브나무잖아요. 올리브. 주야, 올리브나무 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올리브 기름. 파스타 만들 때 막 부어놓은 올리브 기름. 이제 올리브 감람나무 하면은 곧 기름을 말하는 거예요. 기름. 즉 또한 아름다움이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아름다움으로 치자면은 감람나무는 명함도 못 내밀어요. 저도 유럽의 시골길을 많이 걸어보았으니까 이 올리브나무를 많이 봤어요. 막 올리브나무 쫙 심겨진 밭을 봤는데 그건 아름다운 밭이 아니에요. 오히려 뭐 배나무 뭐 이런 오히려 배꽃 이런 게 훨씬 더 아름답죠. 아름답고 치자면야 올리브나무는 사실 이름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름다움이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기준, 미의 기준이 뭐냐면 바로 감람나무, 즉 올리브. 즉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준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보시기에 앞겉으로 보기에 좋은 데 있지 않고 기름을 내기 위한 열매를 맺는 삶의 그 아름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쉬운 말씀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오늘 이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신앙인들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저도 참 아름다운 목사가 되고 싶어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미의 기준을 알면, 하나님이 아름답다라고 하시는 기준을 알면 우리가 가꾸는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 밖으로 드러난 것을 아름답다고 하시면 그걸 가꿔야 되겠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뿌리가 깊은 것을 기뻐하시면은 여러분 미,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건 내가 추구해야 되는 방향이잖아요. 우리 모두 다 아름답고 싶으니까 여기서 누가 추한 신앙인이 되고 싶겠어요? 어느 누가. 그런데 뭐예요? 우리가 백합화를 묵상하면서 그 뿌리가 깊은 꽃, 그 다음에 감람나무를 묵상하며 정말로 이 부요한 기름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열매가 있는 그리스도인, 그 열매를 내기 위해서 우리가 자신의 삶을 가꾸고 신앙의 방향을 전환하고 군더더기 것들을 제거해내고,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게 그거잖아요. 내 마음을 청소하고 뭘 내기 위해서? 감람나무 올리브 기름을 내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감람나무, 이 감람유라고 보통 이제 성경에서는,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이거를 감람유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신약 성경을 보면은 강도 만난 자를 발라준 것도 이 감람유요. 또 구약 성경을 보면은 성막 안에서 매일매일 이 어두운 성막 안을 밝히는 등불을 켜야 되는데 이 등불을 켜는 게 뭐예요? 바로 이 감람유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밝히는 것은 이 올리브나무 열매의 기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밝아진다는 거예요.
밖으로 드러난 어떠한 것이 하나님의 집을 밝고 빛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열매가 있는, 기름을 내기 위한 열매가 있는 삶이 결국 교회를 밝게 하고 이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죠. 또 감람유 하면은 구약성경 창세기에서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노아의 때 비둘기가 날아가가지고 뭘 물고 와요? 감람나무 잎사귀를 몰고 올 때 비로소 땅에 내리게 되죠. 세 번째, 포도나무 꽃. 우리 이장로님 포도나무 꽃 보셨나요?
네.
저는 어떻게 생기셨어요?
포도 색깔은 별론데 향이 좋아요.
그렇죠.
네.
주아는 봤어? 포도나무 꽃 볼 일은 없고. 저도 오래전에 한번 제가 농촌에서 교회 앞에 포도나무가 있어가지고 본 적이 있는데 금방 없어져요. 오래가지도 않아요. 꼭 뭐처럼 생겼냐면은 더듬이처럼 생겼어요. 요만한 더듬이처럼. 꼭 팽이버섯 버전으로 치면은 팽이버섯 작고 얇은 거. 그런데 이 포도나무 꽃의 특징은 뭐냐면은 꽃이 주가 아니라 꽃이 다 피기 전에 뭐가 열리게 되냐면은 포도가 바로 그 아래 열려요. 포도송이들이 조그마한 게 둥글둥글둥글둥글하게. 이 꽃의 목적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절대로 관상용이 아니에요. 이 포도나무 꽃은 절대로 꽃병에 꽂을 수 없습니다. 오로지 열매에 달려있는 용도예요. 즉 수정을 하기 위한, 열매를 맺기 위한 그러한 용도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꽃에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국화처럼 전적으로 감상을 위한 꽃이 있고, 하나는 복숭아 꽃처럼 꽃과 열매가 있는 꽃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포도나무의 꽃처럼 전적으로 열매를 맺는 꽃이 있습니다. 포도나무 꽃같이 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꽃에 드러난 밖으로의 생활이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안으로의 생활들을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 세 가지를 관통하는 하나가 있어요. 이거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비유가 결국은 하나를 관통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이걸로 오늘 그 말씀이 좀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생활들. 우리 신앙생활들 가운데서는 우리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는 시간이 일주일에 얼마나 되나요? 많이 없습니다. 주일 예배 한번 만나고 코로나가 아니라고 하면은 뭐 교회 잠깐 들리실 때 만나고. 우리 보이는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 신앙생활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가치 있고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전적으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누구도 보지 않는 것 가운데 이루어지는 생활들에 관한 깊은 우리가 뭐라 그럴까요? 실천이 있고 그 안에 우리가 그걸 꼭 붙드는 생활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됩니다. 올리브는 아름다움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은 기름을 위해 열매 맺는 사명인 나리꽃을 보며 사람들은 야 예쁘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들판의 나리는 뿌리를 깊게 내리는, 들판의 백합은 뿌리를 깊게 내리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 꽃은 잠깐 있다가 없어질 만큼 미미하게 보이지만 커다란 포도송이를 내기 위한 가장 필요한 과정이죠. 우리가 밖으로 드러난 생활들이 인생의 열매들을 결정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은 하나님 앞에 감추어진 생활의 여부에 따라 인생의 진정한 열매들이 맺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한 군데만 더 말씀을 찾아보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인데 아가서 4장 12절 한번 보시죠. 이 말씀만 읽고 그냥 마치겠습니다. 아가서 4장 12절 찾으셨나요? 자, 우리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여기에도 레바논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레바논의 시내. 여러분, 이 같은 의미입니다. 레바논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은 어떤 거예요? 각종 귀한 모든 것을 내는 것은 어디로부터 나와요? 12절. 내 누이 내 신부. 우리 하나님의 신부된 우리는 첫째로 잠근 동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라고요? 봉한 샘. 세 번째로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덮은 우물. 덮다, 봉하다. 세 번째로는 봉한 샘. 그 다음에 덮은 우물. 자, 보세요. 다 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동산은 다른 번역본을 보면은 문이 잠겨 걸린, 그렇게 번역이 돼요. 이걸 잠그다, 잠근 동산. 봉한 샘은 뭐예요? 샘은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흘러가야 되고 자연적으로. 샘은 자연적인 거고 우물은 사람이 판 거고. 그러나 그 샘도 막혀 있어요. 봉하다. 막힌 샘이에요. 닫아놨다라는 거예요. 우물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덮은 우물이다. 이건 다 뭘 의미하냐면은 깊이 감추어지고 하나님에 의해 발견되는 생활들을 상징하는 그러한 아가서의 노래입니다. 오래된 시인데 이 아가서는 대단히 오래된 시인데, 시와 노래인데 바로 그거예요. 동산 아무나 들락달락거리고 누구에게나 공개되어 있는 생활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거닐 수 있는 잠겨진 동산, 덮은 우물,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서 쓰시는 덮여진 우물, 봉한 샘. 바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이지 않는 그러한 생활들에 대한 깊은 묵상들을 한번 여러분 잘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잘 하시겠지만은 담임 목사는 늘 노파심이 있잖아요. 잘하고들 계시는가? 덮은 우물로, 잠근 동산으로, 봉한 샘으로. 그래서 그 각종 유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 하나님을 향기롭게 할 수 있는 굉장히 오늘 이 뒤에 나오는 나무들은 대단히 귀중한 나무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가치 있고 그런 대단히 향품과 가치가 있는 이러한 것들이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밖으로 대단한 활동으로부터 나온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잠근 동산과 덮여진 우물과 같이 봉한 샘과 같은 곳으로부터 흐르는 레바논의 시냇물이 레바논의 물이 되는 이러한 생활들을 우리 또 이 팬데믹 시대에 그러한 생활들을 좀 더 많이 우리가 추구하면서 귀한 향기로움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 이 시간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각종 귀한 향품이 바로 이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이 시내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도 이런 백합화와 같이 깊게 뿌리 내리게 하시고 감람나무와 같이 감람유를 생산할 수 있는 열매를 맺게 하시고 어떤 포도나무 꽃과 같이 오직 열매를 위한 꽃을 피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님 때문이라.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